이런 식의 각계산? 이런 거? 시그마 잘하는 팁 부탁드린다고? 일단은 그런 거 중요하겠다. 약간 각 잘 보는 거? 좌클릭 각? 거리 계산 같은 거? 가자. 핵이라는데요. 핵이라고? 케어를 웬만하면 안 하는 쪽으로 하는 거밖에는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각을 잘 이용해야죠. 이런 틈 이용하는 것도 좋아요. 위로. 그렇지. 평타. 그렇지. 이런 식의 거리 계산? 이런 식의 각 계산? 이런 거? 안 죽었니? 왜 안 죽니? 틈 밑에가 딱 위에다 깔면 밑에가 틈이 남는데. 들어가 이씨. 아이 좋아요. 케어만 덜함. 무승부 못하니까. 들어가. 이런 틈을 놓치지 말라 했지 내가. 틈 놓치지 말라 했지. 틈 놓치지 말라 했지. <laughs> 맞아. 틈 놓치지 말라 했지. 어? 아파요. 맞아라. 근데 우리 한조 핵 맞아? 핵의 파괴력은 못 느껴지는데? 안 느껴지는데? 뭐야. 들어가, 까비. 우리 아직 없어서, 아, 이거 솔직히 궁각 잘 나오긴 했는데. 우클릭 해봐. 그러지. 살짝 올라. <laughs> 꺼져. 들어가. 응, 야, 그걸 밀어내면 어떡하니? 에피야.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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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길막, 길막, 길막. 들어가. 평타. 그렇지. 개꿀. 일단은 뭐, 솔직히 뭐 핵이든 뭐든 핵처럼은 안 하고 있으니까 다행입니다. 다행인가? 어쨌든.
레킹볼이네. 레킹볼이 혼자 여기! 그러죠. 아, 아깝다. 평타까지. 그렇지? 아까워. 많이 아파. 왕! <laughs> 어디 갔냐? 올라가! 그렇지. <laughs> 올라가! 아, 이거 아니니? 들어가. 어디 갔어? 오지 마세요! 그렇지. <laughs> 야, 진짜 공중에 오래, 오래 떠있는다. 이거지. 자, 좋았다. 자, 방금 보여드렸듯이 레킹볼은 이런 식으로 각이 중요하다니까. 이런 각. 각을 잘 이용해야 돼. 어? 그게 이제 레킹볼 잘하는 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티 안 날라고 한조 했는데 티 나는 거임? 대놓고 쓴다고? 근데 솔직히 난 한조 잘 못했다고 봐. 대놓고 쓰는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핵을 쏴도 잘 못하는 애인가 봐. 이거 봐. 그럼 보면은 파라랑 내가 다 하고 있다고 봅니다. 팡. 아, 제발. 아, 이거 다같이 가면 갈만한데? 지금 가면 갈만한데? 상대 아직 복귀 안 한 애들이 한 두 명 있지 않나? 맞아라. 개핀데 이씨. 저게 안 죽어? 게터벌. 제발. 여기 있지 않냐? 아, 쟨 둔피는 무서워서 못하겠어. 하위. 벽 뒤에서도 맞아요. 벽 뒤에서도 맞아요. 저기요. 아, 굴러오는 줄. 개피야. 정말. 아, 왜 꿀잠이야 너는 또. 씨. 뭐 핵 끌어갔냐? 아니 이제야 핵 키러 간 건가? 뭐야? 우리 위도 꿀잠 자잖아.
아, 뭐야. 석양 아직 안 끝났니? 자, 이거 압도적으로 졌다. 너무. 어?
적군이 부활했습니다. 넌 여기서 끝이.
자, 너무 압도적으로 졌어. 자, 우리 오리사 괜찮아. 여기 또 우리가 한번 거점 먹으면은 틀어막기 좋은 맵이거든요? 이쪽에서.
적 포착.
아, 못 먹었니? 나? <laughs> 잠깐만. 실화인가? 그렇지. 금피컷이야. 개피야. 들어가 이씨. 그렇지, 나이스. 가 아니고 안 죽었구나. 죽었구나. 뭐야. 이게 틀어막기 좋은데? 근데 뒤에 레킹볼 때문에 틀어 막을 수가 없나? 두닥 타닥.
이제 상태가
<laughs> 개꿀 개꿀 딜량 개꿀. 자, 좋았어. 개피야. 평타 평타. 살 것 같나? 아, 그건 좀 오바야. 아, 화났니? 미안하다. 아, 이거 씨, 내가 이긴 건데 아깝다 씨. 석양이라. 잠깐만요. 근데 확실한 거는 상대 둠피는 위협적이진 않아요. 아, 잘못 났네. 올라가. 너라도 죽어라. 평타. 아까비. <laughs> 자, 가자. 근데 핵 맞나봐. 약간 갑자기 달라졌어. 갑자기 달라졌어. 근데 이게 무승부 해줘도 난 상관없는데 무승부 할 수 있는 맵이 아니라서. 뭐야 너 또. 그렇지. 어디 한번 들어와 보시지. 어디 한번 들어와 보시지. 어디 한번 들어와 보시지. 지우개.
비벼야지 니네. 아유, 비비지 마세요. 그렇지. 아, 딜금 뺏겼다. 아깝다. 아마 파라가 딜금일걸? 그치. 타닥탁. 이겼다. 헤헤헤. 메롱메롱. 이런 태도를 봤을 때 핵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보면 알겠지. 잘 보고 가래. 야, 야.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가볼게요. 자, 일단 이 장면으로는 진짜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선 좀 잠수를 좀 했고. 잠수를 생각보다 오래 했네, 이 친구. 잠수를 한 40% 먹힐 동안 했구나, 잠수를. 뭐야, 이거? 이거 렉인가? 줌한 건데 안 된 것처럼 보인 건가? 자, 이거는 뭐야, 방금? 아, 뭐야? 다시 봐봐. 와, 이건 핵이네. 맞네. 지금 이걸 핵 맞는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지금 쏠 때 보면은 잘 봐. 따라라라라 이렇게 안 쏘네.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쏘네. 그치? 지금 보면은 총알에서 내려가는 거 봐봐요. 이거 봐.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이렇게 쏜다니까? 아, 핵 맞는 것 같다, 이거는. 그치? 아, 일단은 뭐 핵인 거 내가 잘못 본 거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수고.